안녕하세요, 캠핑매니아입니다. 지난번에 영상 올려드린 세 대의 차량들이 영상을 올린 지 하루나 삼 일 만에 판매가 완료됐는데요. 그러다 보니 영상을 늦게 보고 구매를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네요. 그래서 오늘도 또 하나의 차량을 갖고 찾아왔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앞으로도 좋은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최근에는 중고차 기반으로 제작된 차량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이점이 크고 내가 직접 중고차를 알아보려니 신경 써야 할 것도 많고 알아보러 다니는 게 또 시간이나 에너지 소모 또한 큰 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지난 차량들처럼 검증된 차량으로 제작된 캠핑카들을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네요. 그럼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매니아 폴드 B타입의 실내는 이제 규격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동일하게 완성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제 어느 정도 유튜브를 찾아보시고 캠핑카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저희 차량들을 많이들 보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에게 전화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실내 가구들은 어차피 동일한 사양으로 제작되니까 이번에 제작되는 차량의 연식이나 색상, 주행 거리에 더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작이 들어가는 베이스 차량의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이 차량의 계약을 받아볼까 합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완성까지는 약 이 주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은 이십이 년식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약 사만 사천 킬로미터인 국방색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옵션 또한 고급형이라서 내비게이션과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너무 기본이고 surround view까지 들어있어서 큰 차량을 몰아야 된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도 덜해지겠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전면에 있는 센터 fascia에도 기본적으로 있지만 핸들의 내비게이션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앞에 계기판에서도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는 고급 차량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베이스 차량뿐만 아니라 개조 비용을 포함한 캠핑카 전체 금액에 대한 할부까지 가능하니까 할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현재 제작 중인 차량이고 외형이나 내부 가구 디자인부터 전기 스펙은 기존 매니아 폴드 B타입과 동일하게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팝업 텐트를 올려보면 이런 식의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외부에는 당연히 전동 어닝도 기본적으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이 판매되더라도 혹시나 저희 매니아 폴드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원하는 차량의 연식이나 색상, 그리고 주행 거리나 가격대 정도를 말씀해 주시면 해당 스펙에 맞는 중고차를 저희가 선별해서 구매하고 제작까지 가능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어느 정도 반영은 가능합니다. 물론 댓글이 아니라 전화 문의를 주시고 구매 예약을 하시면 더 빠르게 진행이 되겠죠?
이 점 참고하시고 그럼 이제 기존 전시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실내 설명드릴게요. 보여드리는 영상과 동일하게 제작될 예정입니다. 그럼 매니아 폴드 B타입 차량 세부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차량의 외형 모습은 이렇게 위쪽에 벙커가 올라가 있고 벙커를 포함한 차량 전체 높이가 이 점 일 미터다 보니까 웬만한 지하 주차장에는 출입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니아 폴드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요즘은 아무래도 큰 차량보다는 이렇게 일상에서도 활용 가능한 작은 차량들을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태양광은 벙커 위에 삼백 와트가 달려있고 인산철 배터리는 육백 암페어가 들어갑니다. 당연히 주행 충전도 가능하다 보니까 여름철에도 여행을 다녀봤는데 에어컨을 맘껏 써도 큰 부족함이 없더라고요. 이쪽에는 어닝이 있는데 삼 미터 전동 수동 겸용 어닝이고 수동이 아니라 전동 방식이라서 너무 편합니다. 어닝이 펼쳐졌을 때 어떤 모습인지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닝은 리모컨으로 편하게 조작이 가능하고 총 길이는 삼 미터인데 앞으로 펼쳐졌을 때는 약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어닝을 펼쳤을 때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그 밑에는 외부등이 있는데 야간에도 사용해보니까 워낙 밝아서 이거 하나만 있어도 사실 별도의 서브 조명들이 필요 없는 수준이더라고요. 그리고 주행 중에는 오 인까지 탑승이 가능하고 레버만 당기면 손쉽게 변환되는 구조라서 짐을 싣고 싶으시면 의자는 접어둔 상태에서 이렇게 소파만 올려주시면 이쪽에 짐을 싣는 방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암막 커튼이 있는데 주무실 때 햇빛이 가리는 용도가 메인이지만 사실 그 외에도 엄청난 용도가 하나 있는데요. 여름철에 에어컨이나 겨울철에 히터도 마찬가지로 실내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효율이 떨어지는 거 아시죠? 그런데 이 암막 커튼이 앞쪽 공간을 완전히 분리해주니까 에어컨이나 히터 바람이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걸 막아주는 용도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뒤쪽의 트렁크는 이 버튼을 누르면 열리고 아래쪽은 기존 차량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트렁크를 열면 대부분 이 트렁크 공간은 그냥 죽은 공간으로 버려지는데요. 저희는 이쪽에 이렇게 테이블로 활용할 수 있게 접이식 테이블을 설치해 뒀습니다. 물론 사람이 걸터 앉거나 하는 건 당연히 안 되겠지만 각종 냄비나 음식들은 얼마든지 올려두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간단히 식사하고 싶을 때도 캠핑 테이블을 꺼내고 세팅하고 이러는 게 은근히 귀찮을 때가 많을 텐데요. 그럴 때 간단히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는 거울이 있고 바깥쪽에서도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는 양념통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이 반대편에는 소파 아래쪽에 수납 공간과 이어지는데요. 이쪽 수납 공간은 크기가 상당히 큰데 이쪽 입구에서도 열 수 있고 옆에서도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구석구석 물건들을 채워넣고 싶으실 땐 위쪽 소파를 치우고 위에서도 물건을 넣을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오십 리터 냉장고가 있고 안에는 작은 냉동칸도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무드등이 설치되어 있는데 야간에 트렁크를 열어두셔도 분위기가 괜찮고 실내에서 문을 닫은 상태에서 켜도 정말 엄청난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혹여나 뒤에서 올라다니시기에 불편하실까봐 뒤편에는 이렇게 발판 또한 설치해 뒀습니다. 다시 넣으실 때도 이렇게 발로만 해도 쉽게 넣을 수 있네요. 냉장고 위쪽엔 이렇게 십이 볼트와 유에스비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까지 있고 여기 이 스위치를 누르시면 소파 아래쪽에 무드등이 켜지게 됩니다. 실내에는 에어컨과 무시동 히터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를 보여드리면서 차량의 스펙 차근차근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태양광 삼백 와트, 순수 정현파 인버터 삼 킬로와트, 양문형 냉장고 오십 리터, 전동 수동 겸용 어닝 삼 미터, 블루투스 컨트롤 시스템, 청수통 이십 리터, 오수통 이십 리터, 무회전 전자레인지, 무시동 히터, DC 벽걸이 에어컨, 그리고 이 차량은 이십이 년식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는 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소파나 가구 색상은 자유롭게 선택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서라운드 뷰와 내비게이션 그리고 휠까지 네 개 모두 교환 완료된 고급 차량을 기반으로 제작될 풀옵션 캠핑카 매니아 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량은 부가세를 포함한 금액으로 판매 중이고 더보기란에 정확한 가격 올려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캠핑카 전체 금액에 대한 할부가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캠핑매니아 공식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할인 혜택 그리고 유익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